경기도 용인시 전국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 용인시 동물보호센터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버려지고 상처 입은 동물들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공하며 새로운 삶을 선물하는 곳입니다. 센터 마당에 들어서자 낯선 방문객을 맞이하는 유기견들의 활기찬 짖음 소리가 인상적입니다. 녀석들의 눈빛에는 저마다의 사연과 함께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는 간절함이 담겨있는 듯합니다.
그 용인시 동물보호센터가 전국 최고 수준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 평가받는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먼저 직원들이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정을 가지고 돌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위에 시장님부터 그 정책적으로 용인시는 안락사를 하지 않고 있고 어, 들어오는 개체별로 그 치료라든지 훈련, 미용, 그리고 입양 상담을 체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인시 같은 경우는 전국 최초로 사람과 동물이 공존하는 선언문을 낭독하고 어, 윤보미 씨를 입양 홍보대사로 위촉하는 등 적극적인 입양 활동을 임하고 있습니다.
음, 상대적으로 반면에 그럼 유기견이나 그 구조되는 그런 개들이 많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런 원인이 어떤 거라고 보세요?
아, 용인은 도농 복합시인데요. 그 농촌 지역에서 강아지들은 이제 어르신들이 오랫동안 기르다 보니까 목줄을 이렇게 완벽하게 하지 않고 있을 때 그 강아지들이 이제 발정이 나거나 밖으로 다니는 경우에 그 강아지들이 그 분실신고보다는 그 신고 시 이제 센터에 왔을 때 찾아가는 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꼭 묶어서 길러주시면 저희가 우리 센터 운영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주인 반환율이 이십오 퍼센트 되고요. 그 다음에 기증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입양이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약 육십 퍼센트가 버려져서 못 찾아가고 있는데, 어, 생명에 대한 존중의식이 좀 약하고 또 어려운 이제 사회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어려운 여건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버려지는 경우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용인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에서 하지 않고 있는 찾아가는 입양 시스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촌 지역이라든지 교통이 불편한 분들, 어르신들, 그 센터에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저희가 현장을 보고 상담을 해서 이제 입양하는 시스템인데요. 적극적인 입양 시스템을 하고 있고요. 어, 또 동물보호단체와 협업체계를 구축해서 어, 다른 시에서 하고 있지 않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증률, 매우 높은 율인데 협업 체제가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이 그 돌아가면서 근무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강아지 두수에 비해서 인원수가 근무자 수가 적다 보니까 어, 강아지들을 밥을 준다든지 물을 준다든지 기초적인 사양관리에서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또한 어, 이 자원봉사자들이 이곳에 방문해서 우리 강아지들을 홍보를 많이 해주고 또 입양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생명을 존중하고 또 생존율을 높이다 보니까 직원들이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하고 또 강아지한테 물리는 경우도 있어서 어, 행안부에 보호수당을 요청을 했는데요. 어, 첫 해라서 그런지 지금 보호수당이 그 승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농림부의 기획조정실장님이 오셨을 때 이 자리에서 저희가 건의를 해서 어, 수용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고 있고요. 아, 직원들이 이제 어, 많다 보니까 아, 기, 기간제라든지 임기제, 그다음에 일반직 정도 저희 팀에 스물다섯 명인데 어, 어, 색깔이 다양하고 또 업무가 어, 복잡하고 다양하다 보니까 어, 그러한 이제 사람 인력 관리하는 데 에, 문제가 있고요. 또 여기에는 냄새가 어, 강아지들이 많다 보니 냄새라든지 아, 소음, 어, 이러한 것들 때문에 어, 직원들이 좀 고생을 하고 있고 또 현, 일반직 사무직 공무원들 경우에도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상당히 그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 보직을 좀 시켜주셨으면 그런 느낌이. 먼저 우리 강아지를 기르시는 분들이 어, 좀 더 사랑을 해주고 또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센터에서는 어, 한 마리의 강아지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응원의 박수와 또 용인센터와 같은 센터가 많이 생길 수 있, 있도록 많은 지지와 어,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센터 내 동물병원에서는 수의사 김진영 원장이 유기견들의 건강을 꼼꼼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개들.
들개화된 애들이 거기서 또 새끼를 치고 그런 것들이 마을에서 이제 신고돼 가지고 심한 경우에는 뭐 온 가족이 다 신고돼서 이렇게 새끼를 낳은 상태에서 젖 먹는 상태에서 한 대여섯 마리씩, 뭐 많게는 열 마리씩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죠.
예, 예, 예. 어, 음, 아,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우리가 그 입양을 위주로 해서 한다고 하더라도 열심히 상담하고 홍보해서 나가는 거에 비하면 뭐 한 마리 나갔을 때 뭐 두 마리 들어오고 세 마리 들어오고 이러니까 항상 여기가 자리가 부족한 상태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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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균으로 따지기는 그런데 하여튼 뭐 계절별로 좀, 어, 봄, 가을에 좀 많이 들어온다고 봐요.
봄, 가을에
그러니까 뭐 그때 또 여행철에 또 반짝 새끼를 낳은 상태로 신고가 돼서, 어, 시-, 그러면 이제 한 가족이 다 통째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
경우가, 음,
저희가 지금 삼백 마리 내외를 유지하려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많이 그 인식 개선이 되긴 했지만, 어, 아직까지도 반려견이라고 우리가 부르긴 하지만은 가족이란 개념보다는 아이들이 처음에 이제 원해서 사는, 뭐 사다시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기 때 이뻐서 키우다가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들이 생기고 애들이 질병이 많아진다든지 해서 이제 키우는데 비용이 늘어나고 하니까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또 이제 예쁘고 이랬던 시기가 지나고 이제 좀 지루해진다고 해야 되나요? 이제 그러니까 아, 버려지는 게 좀 있다고 저는 봐요. 이제 뭐 저희가 삼백 마리라고 해서 전부 다 무슨 질병을 가진 건 아니, 다행히 아니고, 어, 주로 저희가 문제 삼을 수 있는 것들이 교통사고라든지 올무 상처라든지 이런 좀 심각한 외상들이 있는 아이들을 이제 저희가 주로 하고, 나머지는 이제 정기적으로 예방접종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간중간 여기서 생활하면서 발생하는 작은 질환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리하기 때문에 뭐 그 조금 어, 혼자서 하기에는 좀 많은 양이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다른 지자체도 보면 그 정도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아이들이 대부분은 노령견들이 버려지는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케이스에서 어, 품, 특히 품종견 같은 경우에는 노령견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질병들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나이도 많고 그러니까 버려지는 거라고 저희가 추정을 하는데, 그런 아이들이 주로 이제 케어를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상태죠. 스트레스라는 거는 오히려 갇히는 스트레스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버려진 스트레스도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경계심이 굉장히 처음에 오면 사람들에 대해서 경계심이 굉장히 많고, 또 그러다 보니까 공격적이고 자기 방어하기 위해서. 근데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순화가 됩니다. 대부분은. 이제 뭐 끝까지 좀 공격적으로 남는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은 이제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안타깝지만 저희가 그걸 서포트할 수 있는 인력적인 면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걸 장기적으로 저희가 관리를 하려면 전담 직원들이 좀 많아가지고 계속 케어를 해야 되는데, 뭐 아시다시피 저, 저 하나하고 간호사분 하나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그런 한계점이 있습니다.
아, 두 분이 하셔요.
그래서 일반적인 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은 차이가 있어요. 일반 병원처럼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 지금 여건이 아니고, 말 그대로 아주 치명적인 것들, 또 뭐 생명의 위협 있는 이런 것들이 우선시되는 그런 거라서 개인 병원처럼 어떤 세세하게 작은 질병까지 케어할 수 있는 그런 거는 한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전염병이 제일 문제거든요. 전염병이 들어오면 이제 어, 뭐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한번 전염병 돌면 많은 애들이 이제 감염돼서 죽기도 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 특성상 얘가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살다가 들어온지를 모르니까 저희가 들어오면 대개는 기본적인 접종을 하고 검사는 하지만 어, 그 뭐 잠복기라는 걸 통해서 멀쩡했다가도 발병하고 어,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응급 상황이라는 게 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교통사고가 제일 흔하고, 그다음에 어디 떨어지거나 어떤 사고로 해서 애가 빨리 그 생명에 걸린 문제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저희가 대부분은 그 루틴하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물론 뭐 모든 아이들이 와서 살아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들은 이제 처치가 가능하고, 이제 문제는 저희가 이제 주말에 근무인데요. 주말에는 저희가 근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구마다 하나씩 협력병원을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의뢰를 해서 저희 이 병원이 어, 운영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그쪽으로 이제 이송을 해가지고 주말에 거기서 치료를 받고 월요일에 다시 입소해서 제가 연계해서 치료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법적으로는 뭐 열흘 뭐 이런 식의 이십 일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지만 어느 지금 지자체도 그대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상황이 뭐 길게는 저희가 삼 년 막 이렇게 키우는 그런 상황이 되죠.
삼 년, 삼 년까지.
예. 예, 삼 년, 삼 년까지도, 삼 년, 거의 삼 년 된 애들도 꽤 많죠.
어,
이제 아파서 안락사 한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안락사 말고는 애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어, 네. 음, 음,
그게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잡고 있는 것, 애를 붙잡고 있는 것 자체가 고통뿐이다.
음.
그러면 그 대상이 안락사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안락사라는 표현은 가능한 하-, 하지 않고 인도적 처리라는 표현을 하는데, 예, 왜냐하면 그 고통을 감안해서 애한테 최소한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거다라는 의미로 이 인도적 처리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요.
아, 인도적 처리라.
그런데 이제, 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간의 문제가 제일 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들어와야 될 애들은 밀려 들어오고 여긴 자리는 없고, 그러니까 어떤 순번적으로 또는 어떤 기질적으로 얘는 순화될 수 없는 아이들이다, 뭐 이렇게 기질평가가 되면 그런 아이들을 어, 정기적으로 안락사를 시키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저희는 방침이 가능하면 안락사를 좀 지양하자 이렇게 해서, 어, 하다 보니까 다른 데보다 좀 적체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멀쩡한 아이들을 공간이나 어떤 상황 때문에 안락사를 해야 된다는 것들이 아마 수의사들이 제일 하기 힘든 문제고, 그것 때문에 이직도 일어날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있죠. 근데 이제 뭐 <laughs> 일일이 다 비슷비슷한데,
혹시 하나 하나만 있다면?
아, 지금 갑자기 기억나는 거는 그 굉장히 심하게 다쳐왔던 아이가 있어요.
음, 아,
그 뭐 여기 복강도 파열됐고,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이 정도면 죽어도 이상하지 않겠다 하는 아이들이 있었는데, 걔를 좀, 어, 치료해서 한 한 달 가까이 저희가 이제 좀 치료를 하게 됐고, 다행히 또, 어, 입양자가 나타났어요, 나중에.
음, 아,
그래서 가서 잘 살아서 그런 거를 볼 때 저희는 이제 뭐 비슷한 얘기겠지만 보람이 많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모든 케이스에서 그렇게 되지는 않아서, 어, 조금 안타까울 때가 있죠.
음, 음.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는 유기견들의 입양 시스템은 김송미 동물보호팀 주무관의 손길 아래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전국에 이제 다 이제 센터에서 이제 구조한 아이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아, 전국 거를,
어, 용인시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그 관내에 있는 아이들, 구조한 아이들 사진이랑 개체 정보 여기다 이렇게 입력을 해요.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어플로도 보실 수 있고 인터넷으로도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입양을 희망하시면 이렇게 이제 사진으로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아이를 데리고 와서 여기서도 예, 볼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아, 입양, 입양. 음.
그리고
보통 이제 그러면 그 구조가 돼서 여기에 들어온 아이들이 또 다시 가족을 찾아서 갈 때가 있잖아요.
네,
보통 그런 비율은 얼마나 될까요?
네. 저희 작년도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주인 반환이 됐어요.
아, 이십오 퍼센트?
네, 전체 입소된 아이들 중에서 어, 저희가 개인 입양이 있고 단체 기증이 있는데, 예, 정확한 수치는 이따 표를 보시면 더 정확한데, 저희가 보통 이제 그 이십오 퍼센트 넘어요.
어, 음, 단체 기증. 음, 예, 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입양, 예, 개인 입양은.
입양을 하러 올 텐데, 용인시에 이게 뭐 동물보호센터가 유명해서 그런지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네.
근데 보통 용인 시민들이 오시나요? 아니면 다른 데서도 오시나요?
전국에서도 오세요.
아, 전국에서?
네. 제주도에서도 오시는 경우도 있으시고, 네.
어,
엄마랑 새끼 강아지들이 이제 일곱 마리 정도가 이제 들어온 경우가 있었는데, 예, 예.
음, 일곱 마리.
근데 이제 그 아이들이 다 입양을 갔어요. 나중에 이제 그 어미까지도 입양을 가가지고 그 입양자들끼리 연락을 하셔서 예, 그 이제 같이 이제 모임을 갖고 예, 그렇게 화- 예, 지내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아, 일곱 마리를 엄마랑 그 아이들이, 아, 이렇게 굉장히 보람된 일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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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평일에는 다섯 명, 네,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스무 명 내로 예, 해서 일삼육오 사이트 통해서 받고 있어요.
다섯 명. 어, 아,
비율로 따지면은 이제 중소형견이 더 많고요.
음, 음,
그래도 이제 대형견은 이제 마당개나 이제 그렇게라도 예, 입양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저희가 이제 시골 지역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마당개로 이렇게 입양 문의를 하시는 경우는 저희가 이제 현장 나가서 실외 사육 환경도 보고 그렇게 해서 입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전문 상담사님이 센터에서 상주를 하셔서 이제, 이제 직접 상담을 해주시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입양 설문지를 이렇게 이제 만들었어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좀 이제 세부적으로 가족들이 다 동의를 하셨는지, 뭐 이제 집에 이제 거, 그, 뭐 이제 기간, 그 시간이 얼마나 되시는지, 보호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시는지, 뭐 그런 걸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서, 예, 제일 이제 적합한 분한테 이제 입양 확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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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입양비 지원 사업이라고, 근데, 네, 이제 뭐 비, 미용이나 진료비 같은 거를, 예, 이제 나중에 입양 후에 발생이 되시면 저희가 육십 퍼센트 보조를 해드려요.
입양비 지원 사업. 음, 아, 육십 퍼센트.
예, 그래서 최대 십오만 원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경기도에서 하는 이제 안심보험 사업이 있는데, 어, 희망하시면은 그거 신청도 저희가 대신 받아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일 년에 보통 몇 마리가 입양이 되고 있어요, 대략?
어, 저희가 이제 이백 마리 정도 개인 입양은 이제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이백 마리. 유기견을 입양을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뭐 간단하게 어떻게 연락을 하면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간단하게 해주실래요?
음, 저희 센터로 전화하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저희 센터 대표 전화로 육일구삼 삼사육삼 번호로 전화 주시면 네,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네.
용인시 동물보호센터는 헌신적인 직원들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말마다 센터를 찾아 강아지들의 기본적인 관리를 돕고 입양 홍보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어, 한 마리의 강아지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응원의 박수와 또 용인센터와 같은 센터가 많이 생길 수 있도록 많은 지지와 어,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시 동물보호센터를 통해 새로운 가족을 찾은 아이들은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행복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더 많은 유기견들에게 희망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